대표님 한마디 하시죠. 음, 내가 들고 있을까? 그냥 들고 하시죠. 예.
네, 저희가 교과서에 관심을 갖게 된 건 불과 한 오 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 처음 관심을 갖게 된 게 어, 아마 이천이 년 육 차 교육과정이 바뀌고 나서 그때 금성출판사라는 역사 교과서가 아주 좌편향된 상태로 가리키게 됐다는 거를 불과 오 년 전에 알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학교를 보내면서 교과서를 의심하는 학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교과서라는 것은 올바르고 정확한 것을 실어서 가리키는 건데 그 좌편향된 교과서였다는 것을 알게 됐을 때 이건 안 된다라고 해서 이미 어, 몇몇 역사학자들이 대안 교과서를 만들고 있었고, 그래서 그 다음에 어, 탄생한 것이 교학사 교과서여서 저희 학부모는 당연히 모든 학교가 그 교과서를 채택하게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랬는데 그 교학, 교과서가 전교조로 인해서 채택한 학교 하나하나가 폭격을 맞아서 다 뒤로 물러나고 포기하면서 교학사 교과서가 땅에 묻히고 정말 정말 비참한 학교 현장이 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학부모들이 나서서 어, 정권에서 정권 차원의 국가 책임 교과서를 만들어 달라고, 그것의 이름이 국정교과서라면 국정역사 교과서를 만들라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어, 박근혜 정권의 국정역사 교과서가 문재인 정권 들어서자마자 완전히 사기 탄핵으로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제대로 취임식도 치르지 못하고 인수위원회도 없이 접수한 문재인 정권이 제일 먼저 한 짓이 무엇입니까? 교과서를 폐기 처분한 겁니다. 그래 놓고 이번 신학기에 만들어지는 교과서로 아이를 가리키겠다고 하고, 그동안 역사교육은 필수가 아니었어요. 그냥 선택이었기 때문에 대학에서 그 시험 과목에 포함하는 서울대학을 비롯한 몇몇 대학 외에는 가리키질 않기 때문에 아이들은 배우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국정역사교과서를 만드는 그런 과정에서 전 정권에서 필수로 지정이 되면서 그랬기 때문에 그 교과서는 정말 잘 만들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래도 이 사기 탄핵 정권인 문재인 정권이 그래도 양심이 있다면 제대로 된 교과서 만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정도 눈속임은 가능한 교과서를 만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번에 진짜 아직 우리 학부모 손에는 오지도 않은 책입니다. 이거를 그 한국 국사교과서연구소 김 소장님이 미리 이걸 입수해서 분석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아무 방비도 없이 그대로 나쁜 교과서를 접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깨어있는 학자가 한 분 계셨기 때문에 이 교과서의 진실이 짧은 시간에 밝혀질 수 있었고, 그것을 본 우리 학부모들이 정말 뚜껑이 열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교과서를 어떻게 가리키느냐, 이런 교과서는 불태워버려야 된다. 정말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행동에 나선 것이 불과 열흘도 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교과서를 삼월에 줄 수 없다. 차라리 이런 교과서로 가리키느니 가리키지 말아라. 무식한 자식이 낫다. 이천이 년도 금성출판사로 배운 지금 삼, 사십 대, 삼십 대 이런 아이들의 지금 실태를 보십시오. 지금 여기에 곽노현이가 와 있다고 합니다. 곽노현이 좌파 교육감 중에 대표적인 인물인데 지금 십팔 세 선거 연령 조정하고 그들에게 투표권에 대한 선거법을 공부시키겠다고 각 학교에 예산을 편성해서 다니겠다고 하고 거기에 같이 부하 내동해서 돌아다니는 저 이십, 삼십 대를 보십시오. 쟤들이 봐야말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바로 전교조 교육의 바로 그 산물들입니다. 전교조가 대한민국을 다 망친 거 지금 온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쟤들이 바로 전고, 전교조 교육의 작품들입니다. 작품이 저 정도입니다. 만약에 지금 이번에 문재인이가 만든 이 교과서로 우리 아이들이 배우게 된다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마저도 다 쓰레기 같은 인간들로 되는 겁니다. 역사를 잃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왜 역사를 왜곡합니까? 왜 우리의 위대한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신문에 요만하게 실리고 우리를 이렇게 부강하게 부자로 사-, 만들어주신 박정희 대통령이 정말 작게 실려서 찾아야만 찾을 수 있는 교과서를 만들어야 합니까? 문재인이 그게 대통령입니까? 간첩놈 아닙니까? 어? 간첩놈들이 그들이 지금 북한 김정은과 사기 평화 쇼를 하는 게 전면에 실린 교과서를 아이들이 봐야 합니까? 지금 이게 역사적으로 규명이 된 겁니까? 어떤 역사 교과서도 삼십 년 전에는 쓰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세상에 그동안 교과서는 너무 과거 역사에 치우치고 근현대사 부분이 조금 있다고 우리가 제발 근현대사를 좀 많이 가리키라고 그렇게 요구를 했더니 국정 역사 교과서에는 오십 대 오십으로 기술을 했습니다. 균형적으로 기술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번 교과서는 전 근대사와 근현대사가 칠 대 삼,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근현대사를 담고 있는데 그 현대사 안에 이 문재인의 자기 정권 홍보 기사들이 엄청나게 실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이런 교과서로 아이들 가리키면 안 됩니다.
이것은 전교조 교과서입니다. 전교조를 몰아내야 대한민국이 사는데 왜 우리가 전교조 교사들, 전 교, 역사학계 구십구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는 전교조와 좌파 역사학자들이 만든 역사 교과서로 가르쳐야 합니까? 차라리 교과서 가르치지 마십시오. 만약에 대안이 없다고 말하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잘 만들어진 국정 역사 교과서와 교학사 교과서가 대안으로 있습니다. 이것을 가르쳐야 됩니다. 학교의 교사들이 좌경화되어 있어서 안 가르칠지 모르지만 엄마들이 교학사 교과서를 구입하십시오. 국정, 그 국정 역사 교과서는 이미 폐기 처분해서 우리가 구할 수도 없는 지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가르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학교 등교 거부 운동을 하고 싶은 것이 엄마들의 심정입니다. 직장만 안 다닌다면 다 홈스쿨링 시키고 싶다고 합니다. 정말 돈을 벌어야 먹고 살기 때문에 직장을 나가는 삼, 사십 대, 오십 대 불쌍한 엄마들을 대변해서 우리 먼저 자식을 기른 엄마, 우리 엄마들이 나선 겁니다. 이제 젊은 엄마들도 다 깨어나고 내일 다음 주 월요일 날은 우리가 세종시 유은혜 장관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세종시로 집결합니다. 어, 부산에서도 제주도에서도 비행기를 타고 오겠다고 할 정도입니다. 얼마나 엄마, 엄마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는지 분노하는 전국 학부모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분학연이라고 어저께 엄마들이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분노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며칠 전에 안 사실입니다. 우리가 전교조가 만들어진 게 천구백팔십구 년입니다. 그걸 만들어지고 우리가 제가 전교조가 나쁘다고 싸울 때 어떤 원로 학자께서 일본에도 일교조가 있었는데 학부모들이 들고 일어나서 일교조가 무너져서 일본 교육이 지금 정상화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일교조도 최근에 일어난 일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일교조가 만들어진 게 알고 보니까 천구백사십칠 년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도부터 만들어져서 그것이 바로 일본 공산당이 만든 학부 교사 단체였던 거예요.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 들어서 일본의 학부모들이 들고 일어나서 무려 칠, 팔 년을 싸워서 팔십 년대 후반에 일교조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일교조가 무너질 때 우리나라, 우리는 한국 공산당이죠. 일종의 숨어있는 우리나라 공산당들이 만든 것이 바로 전교조였던 겁니다. 국민들이 지금 삼십 년 동안 속아왔던 겁니다. 우리 저런 젊은 세대들이 그런 공산당 같은 전교조들에게 전교조 교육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부모와 자식이 다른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저런 못난 것들이 촛불을 들고 나왔을 때 제대로 이 현대사를 산 육, 칠, 팔십 대 학부, 학, 어른들이 이건 아니다. 우리가 산 세상에서 이승만과 박정희 대통령 없었다면 대한민국은 없었다. 진짜 나쁜 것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다. 라고 들고 나온 것이 태극기 집회 아닙니까? 이렇게 부모와 자식 세대가 지금 척을 지고 싸우고 있는데 이것의 원인이 바로 교육입니다. 이 교과서입니다. 이 역사 교육이었습니다. 우리 이것을 이제는 모두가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 문재인 역사 교과서 만약에 학교에 온다면 우리가 학, 학교들이 모두 엄마들이 학교 가서 그 교과서를 찢어버려야 합니다. 절대 가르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정말 선관위에 와서 유은혜 교육부 장관을 고발하는 이유는 이번에 십팔 세 선거 하향 조정까지 이 좌파 정권에서 해놓고 나서 아이들에게 이런 책을 손에 쥐어주겠다고요? 아이들이 이것을 한번 들춰보기만 해도 걔들은 좌파 정권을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선거에 개입한 유은혜 장관은 당장 끌어내려야 되고 선관위는 정확하게 이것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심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후속 우리는 계속적인 행보가 있습니다. 두 시에 중앙지검과 중앙지법에 이 출판사들과 이 배포협회를 고발할 것이고 유은혜 장관을 직접 또 고발할 겁니다. 우리 학부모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대로 둘 것 같습니까? 일본의 일교조가 학부모로부터 무너졌듯이 대한민국의 전교조가 학부모들로부터 무너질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학부모니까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